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아이리버 무선 블루투스 셀카봉 삼각대 ITS-L3 화이트. 세련된 디자인에 놀라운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지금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간편하게 사진과 영상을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블랙 P07 셀카봉 일체형 LED 뷰티 조명과 삼각대, 사각대 기능으로 어디든 완벽한 촬영을 도와줍니다. 무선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NICESUN 미니 삼각대, 휴대폰, 카메라, 고프로까지 완벽 호환. 편리한 칠십일 센티미터 길이로 멋진 사진과 영상을 담아보세요. 지금 바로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하이브리드 맥세이프 액션캠 삼각대 셀카봉을 오십팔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스마트폰 블루투스 리모컨 기능까지 갖춘 이 완벽한 셀카봉으로 멋진 사진과 영상을 간편하게 촬영하세요. 지금 바로 이만 팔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바나다 튤립 블루투스 셀카봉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구백 원에 득템할 기회. 감각적인 화이트 컬러의 편리한 삼각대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셀카봉으로 멋진